국토부에서 이 과기부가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이야기가 됐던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정리를 한 겁니다. 근데 이거 보도자료 읽어보시면은 내용이 저처럼 이래 안 나옵니다. 이 글을 읽어보시면 다 아는데, 이 글이라는 게 제가 항상 느끼는데 쓰는 그 핵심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의미에서 이 정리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플랫폼 개발이라는 부분에 이 지금 그 소방, 경찰, 해경, 서 단위, 그러니까 소방서, 경찰서, 해경 뭐 이런 단위에 전국 215개 이런 데서 있는 그 전체 이 재난과 치안용에 해당하는 이 범위 내에서 2021년부터 2,800여 대 공공수요 창출이 전망된다라고 이렇게 돼 있고, 각각에 대한 현재는 이렇고 앞으로 현장에 있는 문제에서 앞으로 이렇게 드론을 활용하겠다라 해서 이 나와가 있습니다. 근데 뭐 이 안에 실내, 실외, 해양 탐색 구조 이런 것도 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 실내 탐색에는 어떻게 하겠다 하고, 실외도 있고 해양 탐색 구조 드론 플랫폼까지 이렇게 그림까지 다 해서 이거는 그대로 해놨는데, 여기에서 29개의 드론 관련 국내 최고 연구기관 학교 중소기업 참여해서 국산화율 제고 및 해외 시장 진출을 한데 지원을 하겠다라는 게 이게 요 장이 만들어졌는데, 관련된 그 국가연구기관인지 모르겠습니다만 한국항공우주연구원에서 이런 드론 사양이든지 공인시험이든지 이런 걸 다 주관을 하고, 공인시험 평가기관은 이런 쪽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현장 재난 그 업무 수행하는 드론 기체, 이 우리가 이야기하는 지금 드론 자체에 대한 이야기는 휴인스를 포함한 14개 기업 기관, 그 다음 솔탑 등 4개 기업, AENH, 이거는 통신장비 실외 안전 운항 체계 구축에 이야기하는 그런 통신 시스템인 것 같고, AENH 이것도 말로 이렇게 써놔서 그런데 저도 이걸 찾아보니까 영어로 ANH 하는 그 스트럭처라는 회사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뭐 제가 한참 찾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특화 임무 장비입니다. 그 드론이 있으면 드론에서 만약에 우리가 구조하기 위해서 뭐라 그럽니까? 해양에 가서 하면은 이 튜브 같은 걸 던져줘야 될 거 아닙니까? 이제 그런 거에 대한 특화 장비 이런 겁니다. 그래서 함상 착륙 장치, 소방 장비, 그러니까 드론에 부착되는 새로운 추가되는 그런 여기에 맞도록 특화된 장비를 이야기하는 게 요 업체가 대표적인 케이스가 이런데, 그럼 이 업체가 도대체 뭐냐 이라고 이게 안 나옵니다. 그게 보도자료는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보도자료를 제가 뒤에 찾아놨습니다. 그래 찾아놨고 또 따로 별도로 해놨고, 그 다음에 이 앞으로는 이렇게 하겠다. 이거 보면은 상당히 어떻게 보면은 독과점 품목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난 치안용 드론 개발 향후 파급 효과는 보시면은 상업용 드론 세계 시장에 진출할 국산 드론을 개발하고 재난 치안 분야뿐만 아니라 산림, 국방, 안보 분야 등 타 분야로 파생되어 다양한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종합 솔루션으로 발전할 수가 있다라는 파급 효과에 대해서도 언급을 해놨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유첨, 그 보도자료 유첨에 해당하겠는데, 그때의 추진 배경과 사업 개요에 있어가지고 기간도 정해져 있고, 490억 가기 정통부에 이렇게 해서 투자를 하겠다, 지원을 하겠다 이렇게 돼 있는데, 부처별 예산까지 있고, 여기까지는 그게 있는 내용들을 제가 요약을 하고 정리를 한 겁니다. 그런데 논의 포인트는 뭐냐면은 재난 치안용 드론 분야가 지금 언급되어 있는 그 업체 말고는 항공우주연구소든지 아까 이게 29개인가 그 업체 말고는 들어갈 수 없는 건가 라는 의미에서 독과점인가? 독과점은 아니겠죠, 사실은. 그럼 독과점이 아니면은 참여 방법은 빈스, 솔탑, ANH 수준의 기술을 보유해야 하는가? 참여 의사만 있으면 가능한가? 다시 말해서 지금 우리가 하고자 하는 그 방향에 재난, 치안 이런 분야에 우리가 하고자 한다 이렇게 할 때에 어떻게 하면은 제도적으로 우리가 잘 동참할 수 있느냐라는 의미에서의 이런 물음을 제가 붙여놨고, 재난 치안용 드론 분야에 대해서 그럼 우리 협회 앞으로 발족할 협회에서의 관심 여부 뭐 있다 있으면은 있는 대로의 어떤 방향으로 전개할 건가라는 이런 걸 고민을 해야 된다라고 해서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이 다까지 다 달 수는 없고, 앞으로 논의 포인트를 이런 내용에서 힌트를 얻어가지고 계속 우리가 스스로 묻고 또 우리끼리 대답을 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지 않는가 해서 이런 해놨고, 이거 말고도 더 돼야 되겠죠, 사실은. 그러니까 제가 혼자 해놔니까 이제 이렇게 해놓은 거고, 그 다음에 앞에 이야기했던 솔탑, 빈스, 그 다음에 또 또 뭐였습니까? ANH 이런 업체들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한번 보자 이거죠. 그래서 제가 하나하나 이제 찾아갖고 봤더랬습니다. 보니까 이 업체들의 수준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이제 낮은 수준의 그런 회사가 아니고 상당한 수준의 회사들인 거더라.